제가 생각하는 청주는 다급하게 살지 않아도 되고 쫓기듯 살지 않아도 되는 장소라고 생각합니다. 안녕하세요. 청주에서 문화 콘텐츠를 만들고 있는 최민영입니다. 저는 실용음악과를 졸업을 해서 서울에서 음악을 하고 싶어서 무작정 서울로 올라갔어요. 그땐 돈도 없었고 사회에 대해서도 몰랐던 정말 초보였는데요. 그때 서울의 모 경제TV에서 뉴스 제작부를 의뢰했어요. 방송이란 어떤 것인지에 대해서 배웠어요. 회사를 다니고 음악 생활을 하면서 정말 하루에 3시간씩 잤던 것 같아요. 1년을 채우던 그날 전 청주로 내려오게 됐습니다. 청주를 떠났던 가장 큰 이유는 청주에선 할 게 없었다 였어요. 청주에서는 내가 하고 싶었던 일도 없었고 그렇게 같이 할 수 있는 사람도 없었다 였었거든요. 그래서 청주를 떠나게 됐었고 청주를 떠나는 사람들 모두 그런 생각으로 떠나지 않았을까 생각을 합니다. 청주를 내려오고 청주에서 할 게 뭐가 없을까, 음악을 어떻게 할까 고민을 계속하고 있었어요. 청주에서 뭐 할 수 있는 게 없었던 것 같아요. 청주 이곳저곳을 돌아다니니까 내가 못 봤던 청주가 보이더라고요. 신경 쓰지 않고 돌아봤던 청주에 대해서도 생각을 해봤고요. 청주란 어떤 곳인가에 대해서 생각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그러면서 청년단체라는 것을 알게 됐어요. 청년단체는 청년들이 만들어간다라는 슬로건을 가지고 있는 청년단체들인데요. 청년 나침반이라는 청년단체와 일을 같이 해봤어요. 기록장수라는 프로젝트였는데 청주의 시민들의 인터뷰를 하고 그 이야기를 영상, 사진, 글로 남기는 작업이었는데요. 제가 서울에서 인터뷰를 했던 것과는 정말 달랐어요. 방송에 나온다는 것에 틀을 맞춰놓고 촬영을 했는데 기록장수라는 프로젝트는 그 틀에서 벗어났던 것 같아요. 그래서 다양한 경험, 내가 하지 못했던 경험을 해줬던 프로젝트 같아요. 그때 생각했던 건 청년이라는 것은 무엇일까? 청년단체란 무엇일까? 청년활동이란 무엇일까에 대해서 되게 많은 생각을 했고 청년이라는 주제로 컨텐츠를 만들고 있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청주는 어떤 것을 정의 내리긴 힘든 것 같아요. 이 사람은 어떻다? 이 곳은 어떻다? 제가 느꼈던 청주는 다급하게 살지 않아도 되고 쫓기듯 살지 않아도 되는 장소라고 생각합니다.